안녕하세요. Road Rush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기다려온 이천이십육 현대 무쏘 픽업트럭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현대자동차가 새롭게 선보이는 무쏘는 오랜 역사와 전통을 가진 모델의 현대적인 재해석으로 강력한 성능과 세련된 디자인을 동시에 담아낸 것이 특징입니다. 이번 신형 모델은 단순히 픽업트럭을 넘어 라이프스타일을 반영하는 차량으로 거듭났습니다. 먼저 디자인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전면부는 대형 크롬 그릴과 미래지향적인 엘이디 헤드램프가 적용되어 웅장하고 당당한 인상을 줍니다. 측면 라인은 공기역학을 고려한 매끄러운 형태로 완성되어 강인함과 세련미를 동시에 보여주며, 후면부는 새로운 무쏘 로고와 입체적인 테일램프가 적용되어 고급스러움을 한층 더했습니다. 또한 픽업트럭의 정체성답게 넓은 적재함과 튼튼한 차체 구조가 돋보입니다. 성능 면에서도 기대 이상입니다. 이천이십육 현대 무쏘 픽업트럭은 이 점 이 리터 디젤 엔진과 최신 하이브리드 시스템을 조합해 강력한 출력과 뛰어난 연비를 동시에 잡았습니다. 사륜구동 시스템과 다양한 주행 모드가 탑재되어 험로 주행부터 도심 주행까지 안정적으로 소화할 수 있으며, 견인력 또한 이전 세대보다 크게 강화되어 캠핑, 아웃도어, 레저 활동에 최적화된 모습을 보여줍니다. 실내는 픽업트럭이라기보다는 프리미엄 에스유브이에 가까운 수준으로 업그레이드되었습니다. 대형 터치 디스플레이와 디지털 계기판, 그리고 현대의 최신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적용되어 운전자가 편리하게 차량을 조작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고급 가죽 시트와 넉넉한 실내 공간은 장거리 주행에서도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안전 사양 역시 현대 자동차답게 충실합니다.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 에스, 차선 유지 보조, 긴급 제동 시스템 등 최신 기술이 대거 탑재되어 운전자의 안전을 책임집니다. 이번 무쏘는 단순히 일상에서 짐을 싣는 용도뿐 아니라 레저와 라이프스타일을 즐기는 현대인들에게 최적의 선택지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디자인, 성능, 안전, 편의성 모두를 만족시키는 새로운 기준을 세운 셈입니다. 현대자동차가 왜 무쏘라는 전통 있는 이름을 다시 꺼내 들었는지 이제는 확실히 알 수 있겠죠.